예, 주니팝입니다. 자, 오늘 생쇼하는 거 보셨죠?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도 참 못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매매가 굉장히 꼬였었고, 오늘 하루는요. 다행히 지표 발표 이용해서 처음에 들어갔던 것도 결정적으로 저한테 큰 데미지를 안겨줬었는데, 결국에는 그 지표 매매를 이용해 가지고 운 좋게도 찾아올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실수는 좀 되풀이하지 말자. 그리고 위험한 자리는 쳐다보지도 말자입니다. 자, 보시면 이게 지금 23시 35분, 지표 발표 이후에 지금 움직임이죠. <clears throat> 그 전에 삽질했던 과정은 제가 방송 보관함에 올렸던 그 방송 녹화본 통해서 보시면 일련의 삽질한 과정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화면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찾아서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요. 애초 처음에 제가 매매 꼬이기 시작한 부분이 무슨 부분인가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5시 좀 넘어서 하락이 한번 강하게 나왔었죠. 요거 보시면은 잠시만요. 네, 지금 현재 시각이 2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도 부지런히 44.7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쫙 앞에서 보면 이렇게 보니까 어려운데 240틱으로는 표시도 안 되네요. 요 자리 5시 넘어간 시점부터 해서 제가 저점을 갱신하고 난 이후에 240틱으로 보면 조금 분명하게 보이는데 2차 반락이 있을 거라고 보고 단기 매도를 들어갔거든요. 이게 원래 추세 매매를 하는 저로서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그때 때마침 짧게라도 수익 내고 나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던가 봅니다. 들어서 짧게 들어갔던 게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기 시작해가지고 하루 종일 애먹었습니다. 하루 종일. 지난주래 이틀 전에 제가 영상 녹화할 때 MIT는 책임질 수 있을 만한 자리에 걸고 그게 도달이 되면 시황이 전환될 수 있는 최고 마지노선까지를 걸어두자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거기까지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스스로 시황관 중심을 못 잡았던 문제점이 오늘 있었고요.
그에 따라서 매수 매도도 아닌 어중간한 매매로 계속 하다가 해서는 안 될 매매까지 했었죠. 11시 반에 지표 양쪽으로 걸어서 이제 어느 쪽으로 방향이 터지면은 수익이 나는 걸 노렸었는데 이렇게 뿔을 달고 가버렸습니다. 뿔을 달고 이쪽으로 컷을 건 건 매수 주문이 걸리고 밑으로 쭉 빼면서 슈팅 맞고 빠지는 부분은 손실 다 나버리고 80틱 손실을 맞았거든요. 손절도 안 걸고 건 줄 알았는데 이것도 결과론적으로 안 걸었더라고요. 제가 동영상 확인해 보니까 엉망이었습니다. 엉망. 애초 큰 자리로 보고 시황이 있다는 매도 시황에서 최소한 중립적인 수급으로 잡히면 매매를 안 하던가 아니면은 매수 입장에서는 최대한의 마지노선을 두고 자리를 지켜볼 수도 있었던 어떤 그런 부분이었는데 제 자신의 view를 못 믿었다는 어떤 그로 인해 가지고 대박 손실로 돌이킬 수 없는 손실로 발생될 뻔했던 어떤 그런 위험한 하루였었다는 거. 반면교사로 삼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유럽장 자체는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아시아장은 하락이었다가 소폭 하락이었다가 슈팅 맞고 다시 10시나 지표 발표 전까지는 아래 위로 붙이면 심해도 전체적으로는 매수장이었었거든요. 매도 손절컷에 걸렸어도 매수에 그냥 쭉 하고 들고 있었으면은 충분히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걸 왜 그렇게 못 믿어가지고 제 스스로 믿지를 못해가지고 순간순간 휘둘림에 매도뷰로 바라봤는지 좀 반성을 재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반성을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맨날 반성을 합니다. 하는데 똑같은 상황이 오면 똑같은 상황을 또 반복을 하니까 답답한 겁니다. 그죠? 시장을 참여하는 그 이제 중간적인 입장에서는 정신 차리기도 힘들고 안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해서는 안 될 시간대까지 매매를 했죠. 오늘도 운 좋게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거 운이 좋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끌고 갈 겁니까? 80틱 손실 맞고 매도자리 찾다가 만약에 46불 그대로 돌파하면 오늘 대박 손실이었거든요.
이런 매매 저라고 하고 싶겠습니까? 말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말리면. 자, 이 사단이 나기 전에 우리 스스로가 좀 미연에 이런 상황을 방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는 자세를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오늘 간략하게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거 절대로 보시는 분들은 재밌을지 몰라도 하는 사람은 미칩니다. 이거는요. 정말 미치는 일이거든요. 자, 이 오늘에 있었던 요 상황들, 해외 선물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는요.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방지하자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같은 실수는 좀 제발 좀 되풀이하지 말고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위험한 자리는 쳐다보지도 말자. 그리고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잘했다고 생각된 부분 있잖아요. 그저께 동영상 남겼던 그 부분은 제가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잘하는 부분은 잊지 말자. 그런 취지에서 동영상 오늘의 매매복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굉장히 긴 하루였습니다. 안 잊어버리게끔 다시 한번 뇌에 좀 철저하게 좀 되새겨보고 다시 안정적인 매매로 좀 끌고 갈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내일 목요일, 그리고 FOMC 회의 오늘 새벽 3시에 있는데 어차피 이 동영상은 내일 아침에 보시겠지만 대응하시는 분들은 잘 대응하시고 안정적으로 수익 잘 연결시킬 수 있는 우리 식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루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